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물치TV의 가물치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네모네모 세상 마인크래프트인데요. 자, 여기는 빨간 타워, 여기는 파란 타워, 빨강 파랑. 자, 바로 제가 마크에서 클래시 로얄을 한번 재현해 봤는데요. 이게 아직 미완성됐지만 다리하고 물도 있고, princess 타워도 있고, princess 타워 한 개 더 있고, 킹 타워도 있어요. 관중석도 있어요. 관중석도. 자, 이게 prince가 여행 가서 혼자 prince 말 있죠. 자, 이렇게 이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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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타고 다니다가 내려버리기. 자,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한번 건축을 해봤는데, 자, 이 파란 타워는 제가 지었는데, 좀 빨간 타워는 진짜 누가 지었는지 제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 간단하게 마크 한번 이 성벽 한번 둘러보기 한번 해보려 하는데, 아직 미완성이에요. 이제 이거를 장기 프로젝트로 진행하려 합니다. 마인크래프트 장기 프로젝트 하려고 하는데, 아직 여기까지는 다 완성됐는데 이쪽이 다 안 됐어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규모의 성벽인데요. 자, 이렇게 다 둘러보셨는데, 자, 이렇게, 자, 다음에는 과연, 자, 이거 누가 만들었는지 궁금하시죠? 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과연 누가 만들었을까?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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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자, 저 빨간 타워를 만드신 분은 유튜버 큐브 ASA님입니다. 야, 큐브 ASA님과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마크 플레이를 했는데, 참 성을 <laughs> 이렇게 만드셨어요. 이해가 안 되네. 나는 세 칸으로 만드는 저 따라한다고 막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러분들은 이 빨간 타워가 더 잘 만든 것 같나요? 아니면은 이 파란 타워가 더 잘 만든 것 같나요? 자, 댓글로 달아주시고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얼마나 성장했을지, 다음에도 더 재밌는 게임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자. 그럼 여기서 끝!